매일 십 분씩 하루에 두 번 집요하게 의학 지식을 파헤치는 지식탐정 김균입니다. 잘 씹어야 소화도 잘 되고 그래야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 수가 있잖아요. 근데 어르신들 보면 이런 소리를 많이 하세요. 이제 살 날이 얼마나 남았다고 치료는 무슨 치료 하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이러면 안 되는 거 여러분 아시죠? 그래서 오늘은 노년기 치아 건강을 챙겨보려고 합니다. 육십 대라면 임플란트를 좀 고민을 하고 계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오늘 그런 분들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의 건강을 책임지는 히어로 치과 전문의 현동근 선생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임플란트 하는데 나이는 상관없는 거죠?
나이보다는 환자분이 가지고 있는 질병이나 전신적인 컨디션과 잇몸뼈 상태가 더 중요합니다. 치과 수술을 할 수 없는 질병을 가지고 있거나 전신적인 컨디션이 너무 나쁜 상태만 아니라면 임플란트를 하는데 나이는 큰 상관이 없습니다.
음, 치과 수술을 할 수 없는 질병이 근데 뭘까요?
항암 치료를 하고 있거나 출혈성 질환을 가지고 있는 경우, 항혈전제를 끊을 수 없는 경우에는 임플란트 치료를 하기 어려울 수 있지만 구십 세 넘은 고령의 환자분들도 임플란트 치료하시고 잘 드시는 경우도 많습니다.
음, 되도록이면 치아는 아무래도 살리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치아를 살릴 수 있다면 살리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치아가 많이 상실되면 틀니를 사용할 수 있지만 불편감 및 통증이 수반됩니다. 그래서 틀니를 만들어 놓고도 적응하지 못해서 서랍 속에 넣어 놓고 사용하지 않는 환자들도 꽤 있는데요.
아,
그래서 치아를 발치하게 되었을 때 생각할 수 있는 첫 번째 치료 옵션으로 임플란트를 권하는 것입니다.
네.
임플란트는 자연치아와 같이 고정되어 있는 보철물이기 때문에 불편감이 적고 통증도 없다는 게 장점입니다.
치아가 깨졌는데 참고 아픈데도 그냥 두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치아가 깨진 것을 어, 일명 치아 파절이라고 하는데 간단히 치료가 가능한 문제도 방치할 시에는 발치로 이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세로로 쪼개지는 치아 파절의 경우에는 발치가 필요하기 때문에 방치하지 마시고 꼭 치과 진료를 받아보시기 권합니다. 또한 발치가 필요한 상태이지만 방치할 경우에 잇몸뼈라고 불리는 치조골이 녹는 경우가 발생해서 임플란트 치료를 하는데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될 수도 있습니다.
남아있는 치아가 많지 않다면 그 임플란트를 여러 개 해야 될 텐데 임플란트를 하나씩 하는 게 낫나요? 아니면 여러 개를 한꺼번에 하는 게 낫나요?
환자분의 전신 컨디션에 따라 한 번에 할 수도 있고 여러 번에 나누어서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웃하고 있는 인접한 임플란트의 경우에는 동시에 수술하는 것이 좋습니다. 치아의 뿌리를 심는 임플란트 수술이 끝나고 치아의 머리를 연결하는 보철 치료를 할 때 가급적이면 뿌리 역할을 하는 임플란트끼리 서로 평행하게 심어진 것이 보철물의 제작을 용이하게 해주고 유지관리할 때도 많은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한 번에 하기 부담스럽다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
좌우나 위아래와 같이 인접하지 않은 부위에 임플란트 수술을 할 경우에는 환자분의 전신 컨디션에 따라 나누어 하는 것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하지만 인접한 임플란트를 환자분의 컨디션 때문에 나눠서 식립해야 된다면 컴퓨터 분석을 통한 임플란트 수술을 이용해 볼 수 있습니다. 미리 컴퓨터로 임플란트의 식립 위치와 방향을 정해놓고 수술을 하기 때문에 여러 차례 나눠서 수술을 하더라도 임플란트 간의 평형성 및 적절한 간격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임플란트 하려면 확실히 잇몸뼈가 튼튼해야 되는,
잇몸뼈가 부족하면 지지대가 없는 셈이니까 임플란트 식립 자체가 불가능하겠죠.
아, 잇몸뼈가 부족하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인공뼈 또는 환자의 본인 뼈를 이용해서 치조골을 이식하게 됩니다. 아주 예전에는 인공뼈의 퀄리티가 좋지 않아서 자가골을 채취해서 많이 사용했었지만 현재에는 좋은 인공뼈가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자가골을 사용하는 경우는 아주 드물다고 하겠습니다.
음, 치조골 이식이 정말 중요한가 봐요.
그래서 풍치, 치주염 때문에 잇몸뼈가 상실되어 발치가 필요하다면 그냥 발치만 할 게 아니라 상실된 잇몸뼈를 채워두는 게 더 좋습니다.
아, 그래야 잇몸뼈가 더 없어지는 거를 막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발치를 하게 되면 잇몸에 치아가 있던 자리에 발치와라고 불리는 구멍이 생기는데 이 구멍을 이용해서 치조골 이식을 하는 것을 발치와 보존술이라고 부릅니다. 발치와 보존술은 발치와를 이용하기 때문에 추가적인 절개 없이도 치조골 이식을 할 수가 있어서 환자의 통증과 부종을 훨씬 경감시킬 수가 있습니다. 발치와 보존술을 이용한 치조골 이식은 고령의 환자에게 딱 적합한 수술이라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일상생활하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을까요?
단순한 발치를 하고 지켜야 할 주의사항과 다르지 않습니다. 일에서 이 주간 너무 뜨겁고 자극적인 음식은 피하고 발치와 주위를 칫솔로 너무 문지르지만 않으면 됩니다.
방송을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사례 같은 게 없을까요?
팔십 대 중반의 어르신께서 위 어금니 치주염으로 발치가 필요한 채로 내원하셨었습니다. 치조골의 소실이 너무 심해서 상악동 거상술이라고 하는 어려운 수술까지 동반해야만 임플란트를 하실 수 있는 상태였는데 발치를 하지 않고 내원하셔서 발치와 보존술을 할 수 있는 찬스가 있었습니다. 덕분에 발치부터 임플란트 식립까지 절개 한번 하지 않고 마무리할 수 있었던 케이스가 최근에 있었습니다.
치조골 이식은요, 아무 때나 해도 상관없나요, 선생님?
급성 감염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라면 투약을 통해서 어느 정도 감염을 가라앉힌 후에 진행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몸 컨디션이랑은 관련 없나요, 선생님?
발치와 보존술의 경우에는 통증과 부종이 크지 않기 때문에 큰 컨디션 저하는 없습니다.
음.
반면 발치가 미리 된 상태에서 치조골 이식을 하게 되면 약 이틀에서 사흘간의 불편한 시간이 발생합니다. 이 기간에 통증도 발생하고 붓기가 발생하기 때문에 환자의 컨디션이 좋지 못한 상태에서 수술하게 되면 많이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음.
컨디션이 어느 정도 안정된 상태에서 수술하는 것을 권해드리고 수술 후 약 이에서 삼 일간은 심한 운동이나 중요한 약속은 피하실 것을 미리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골다공증이 있으면 치조골 이식에 영향이 있나요?
골다공증 자체가 치조골 이식이나 임플란트 수술에 미치는 영향은 크지 않습니다.
내과에서 골다공증이 있다고 하는 경우에도 턱뼈에는 골다공증이 심하지 않아서 임플란트를 식립하는데 문제가 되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아,
하지만 골다공증 치료를 위해서 약을 복용하거나 주사 치료를 하는 것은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육십 세 이후의 여성의 경우에는 골다공증이 많아가지고 치료를 많이 받으시잖아요.
네.
이때 복용하거나 주사를 맞는 약제 중에 턱뼈가 괴사되는 합병증을 유발하는 약이 있습니다. 이런 종류의 골다공증 치료제를 복용하셨거나 주사를 맞으셨다면 최소한 약 삼 개월의 드러그 홀리데이라고 하는 복약 중단 기간을 가진 후에 발치 및 임플란트 치료를 시작하셔야 됩니다.
음, 잇몸뼈 말고 잇몸도 좀 튼튼해야 임플란트가 가능한 게 아닌가.
잇몸에는 잇몸뼈라고 하는 치조골과 그 치조골을 덮고 있는 각화치은과 점막이 존재합니다. 이 중 각화치은, 단단한 잇몸 살이 부족하다면 컴퓨터 분석을 활용한 임플란트 수술을 피하는 게 좋습니다.
아, 왜 그런 거죠?
임플란트 주변의 단단한 잇몸 살은 임플란트의 수명에 대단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음,
시술한 임플란트 주위에 각화치은이라고 하는 단단한 잇몸이 존재해야 임플란트 주위의 염증을 예방하고 관리하기가 좋습니다. 컴퓨터 분석을 통한 임플란트 수술은 식립하는 위치에 존재하는 각화치은을 갈아내 버리기 때문입니다.
임플란트가 하루 이틀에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그 사이에 보조 치아 같은 것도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어떤가요?
앞니 치료를 할 경우에 사회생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임플란트 수술을 하는 당일 또는 뭐 다음 날 임시 치아를 바로 연결해 볼 수 있습니다. 보통의 경우에는 뺐다 끼웠다 하는 임시 틀니를 사용하게 되는데, 환자의 치조골의 상태에 따라 뿌리 역할을 하는 임플란트에 고정해서 사용하는 고정성 임시 보철물을 사용해 볼 수 있습니다. 치조골의 골밀도 및 수술 방법에 따라 고정성 임시 보철물을 사용할 수 없을 때 고정성 임시 보철물을 사용하게 되면 임플란트의 실패로 이어질 가능성이 커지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는 꼭 자세한 상담이 필요하겠습니다.
매일 십 분 습관처럼 닥터OBS와 다음 시간에 만나요.
하루 두 번.